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6월 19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위대한 빛의 근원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더니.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294장 하늘의 음악이 저 바다 위로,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하늘의 음악이 저 바다 위로 찬찬히 퍼지네. 참 고운 가락. 천사들이 은은히 노래하는 소리 내 귀엔 그들이 날 환영하네. 요단강 저 언덕 나 올라가서 간절히 손 모아 내 주께 비네. 주여 하늘 음악에 참여할 수 있게 주 천사 보내사 날 이끄소서. 저 물결 거세고 또 어두워도 주 허락하시면 나 건너가리. 하늘을 막 날 끌어 노래하게 하니 저 하늘 찬양대 나 들어가리.
최근까지 저는 삼육서울병원의 젊은 직원들 3명에게 말씀을 전할 특권을 얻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드렸죠. 350억을 호가하는 핑크 다이아몬드와 10억짜리 자동차 중 무엇을 가질 것이냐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주저없이 핑크 다이아몬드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핑크 다이아몬드 대신 50억짜리 타워 팰리스를 갖는 것은 어떤지 물어봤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핑크 다이아몬드를 가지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핑크 다이아몬드와 완전 무료인 햇빛 중에 평생 한 가지만 소유할 수 있다면 무엇을 소유하겠냐고 말이죠. 그들은 곰곰이 생각하더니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이 태양빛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 선생님들께 가치가 있으면 있을수록 자녀들에게 오히려 더 쉽게 주시는 하나님의 품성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드렸고 그 세 분의 선생님은 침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래 하나님께서는 품성이 그러신 분입니다. 어떤 보석보다도 값어치 있는 산소 또한 우리에게 무료로 주시는 분, 좋으면 좋은 것일수록 더 거저 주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사람 속에는 빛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우리는 불붙지 않은 심지와 같고 태양을 등진 달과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어둠을 밝힐 한 줄기의 빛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의 태양을 향하고 그리스도와 접촉하면 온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의 빛으로 환히 빛납니다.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죄인들이 가끔 어울리지도 않게 선한 행동을 하고 아름다운 말들을 주고받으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드디어 밝혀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캄캄한 우리의 마음에 빛을 채워주셨습니다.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에게 로마 군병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그를 연행하려고 하자 폴리캅은 자신을 잡으러 온 군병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만 기도하고 출발할 수 있도록 부탁을 했다고 하지요. 그의 그런 따뜻한 성품에 감동을 받은 로마의 관리가 단 한 번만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드리겠다고 제안을 하자 폴리캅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제가 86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믿는 동안 그분께서는 한 번도 저에게 실망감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폴리캅은 그 말을 하고 화형대에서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빛의 예수님을 늘 마음에 모시는 사람이 얼마나 선한 행동과 선한 말들을 할 수 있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놀라운 삶의 변화가 그리 어렵지 않게 일어날 수 있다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 빛을 비추기 위하여 분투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시고 단지 빛이 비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마음속에 거하시면 우리는 그 임재의 빛을 감출 수 없게 됩니다. 만일 그리스도를 따르노라고 공언하는 자들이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생명의 능력이 그들에게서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들이 비출 빛이 없다면 그것은 그들이 빛의 근원 되신 분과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위대한 빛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늘 가슴속에 모십시다. 그 일을 위하여서 생명의 말씀을 깊게 묵상하는 훈련을 하고 습관을 만듭시다. 그러면 우리는 노력하지 않아도 천국의 낭중지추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온 세상에 전하고 비추다가 우리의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그날 하늘의 면류관을 우리는 반드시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